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에 거주하시거나 거주 계획이 있으시다면 정말 중요한 국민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금이라고 하면 좀 딱딱하게 들릴 수 있지만 제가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국민연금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국민연금은 대한민국 정부가 운영하는 사회보장 제도입니다. 은퇴 후 장애, 가장의 사망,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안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국민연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령연금입니다. 만 62세가 된 후에 받는 월별 지급금입니다. 최소 10년 이상 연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오래 납부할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장애연금입니다. 심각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액은 장애의 정도와 연금 납부 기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족연금입니다. 배우자, 자녀, 심지어 부모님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실로부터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죠. 자, 그럼 연금을 실제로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수급 연령이 되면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직접 방문, 우편 신청이 승인되면 매달 여러분의 은행 계좌로 연금이 직접 입금됩니다. 쉽죠? 그런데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소식은 많은 외국인들도 본국과 한국이 사회보장협정을 맺고 있다면 국민연금 제도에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을 영구적으로 떠날 때는 납부했던 금액을 일시금으로 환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주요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첫째, 대부분의 근로자에게는 가입이 의무입니다. 따라서 직장인이라면 사실상 가입을 건너뛸 수 없죠. 납부하는 금액은 소득에 따라 결정됩니다. 본인과 고용주가 각각 절반씩 부담합니다. 보통 약 9% 정도를 납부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국민연금이 단지 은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장애나 가족을 잃는 것과 같은 어려운 상황을 지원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또한 이동성 portable이 있어서 직장을 옮기거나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여러분의 납부 기록은 계속 유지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뭘까요? 일찍 그리고 오래 납부할수록 여러분의 미래가 더욱 든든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셨다면 연금 공제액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 돈은 사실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여기까지 한국 국민연금의 종류, 수령 방법, 그리고 주요 특징에 대한 간단한 안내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한국 생활에 대한 더 쉽고 간단한 정보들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